이제 주문 수행을 하겠습니다. 대우주 창조의 근원이 되는 빛인 율려가 바로 우주의 정신과 혼백입니다. 그래서 옴과 훔을 바탕으로 완성된 시천주주와 태을주를 노래하면 우주의 정신과 혼백을 받아 마실 수 있습니다. 우주 정신의 주권자는 우주의 아버지이신 상제님입니다. 시천주주를 읽으면 상제님의 우주 정신의 율려 빛기운이 내 몸에 수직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태을주를 통해서 태허령님이 주관하시는 우주의 혼백을 받아 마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주문을 신의 이대 여의주라고 합니다. 이제 내 몸과 마음에 주문을 담는다는 생각으로 주문과 완전히 하나 되어 송주하시기 바랍니다. 시천주주 이십일 독, 태을주 이십일 독, 오주, 절후주, 운장주, 갱생주, 칠성경, 진법주, 개벽주, 천지불주를 각 삼독 송주하겠습니다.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지기금지 원이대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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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지기금지 원위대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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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훔치 훔치 델천상원군 훔리치야도레 훔리합리사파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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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훔치 움치 델천 상원군 움리치야도래 움리합리사파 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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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치 델천 상원군 훔리치야도레 훔리합리사파 신천지 가가장세 일월 일월 만사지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복록성경신 수명성경신 지기금지 원위대강 명덕관음 발음 발양 지기금지 원위대강 삼계해마대제신위 원진천존관성제군 신천지 가가장세 일월 일월 만사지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복록성경신 수명성경신 지기금지 원위대강 명덕관음 발음 발양 지기금지 원위대강 삼계해마대제신위 원진천존관성제군 신천지 가가장세 일월 일월 만사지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복록성경신 수명성경신 지기금지 원위대강 명덕관음 발음 발양 지기금지 원위대강 삼계해마대제신위 원진천존관성제군 이십사절 동지소환 대한 입춘 우수경치 춘분 청명고구 입하 소만망조 하지소서 대서 입추처서 백로 추분 한로 상강 입동소설 대설 동지소환 대한 입춘 우수경치 춘분 청명고구 입하 소만망조 하지소서 대서 입추처서 백로 추분 한로 상강 입동소설 대설 동지소환 대한 입춘 우수경치 춘분 청명고구 입하 소만망조 하지소서 대서 입추처서 백로 추분 한로상강 입동소설대설 천하영웅 관운장의 막처 근청 천지 파리제장 육정육감 육병 육을 소솔제장 일별병영사귀 어멈극금 여율령사파하 천하영웅 관운장의 막처 근청 천지 파리제장 육정육감 육병 육을 소솔제장 일별병영사귀 어멈극금 여율령사파하 천하영웅 관운장의 막처 근청 천지 파리제장 육정육감 육병 육을 소솔제장 일별병영사귀 어멈극금 여율령사파하 천갱생 지갱생 인갱생 갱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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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인천지 천천지인지지지천 인인인지인천 천갱생 지갱생 인갱생 갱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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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인천지 천천지인지지지천 인인인지인천 천갱생 지갱생 인갱생 갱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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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인천지 천천지인지지지천 인인인지인천 칠성경 칠성열애 대제군 국두구진 중천대신 상조금걸하부 곤륜 조리강기 통제건곤 대계탐랑 검은 녹존 문공염정 무곡파군 고상옥황 자미제군 대주천제 세임미진 하제불멸 하복부진 원황정기 내하바신 정강소지 주야상륜 호도구령 원견존의 영보장생 삼태어정 육승곡생 생아양아 호아영아 허신.
괴작관행 화보표 존재극금여율령 칠성열애 대제군 북두구진 중천대신 상조금걸 하부곤륜 조리감기 통제건곤 대개탐랑 검은 녹존 문공염정 무곡파군 고상옥황 자미제군 대주천재 세임미진 하재불멸 하복부진 원황정기 내하바신 정강소지 주야상륜 호도구령 원견존의 영보장생 삼태허정 육승곡생 생아양아 호아형아 허신영 괴작관행 화보표 존재극금 여율령 칠성열애 대제군 북두구진 중천대신 상조금걸 하부곤륜 조리감기 통제건곤 대개탐랑 검은 녹존 문공염정 무곡파군 고상옥황 자미제군 대주천재 세임미진 하재불멸 하복부진 원황정기 내하바신 정강소지 주야상륜 호도구령 원견존의 영보장생 삼태허정 육승곡생 생아양아 호아형아 허신영 괴작관행 화보표 존재극금 여율령 부천하감지위 증산상제하감지위 증종조하감지위 명부시왕응감지위 오악산왕응감지위 사해용왕응감지위 사시토왕응감지위 직선조하감지위 외선조응감지위 처선조응감지위 처외선조응감지위 칠성사자래대지위 좌측사자래대지위 우측사자래대지위 대지위 명부사자래 대지위 천장길방하사 이사진인하시니 물비소시하시고 소원성취케 하옵소서. 구천하감지위 증산상제하감지위 증종조하감지위 명부시왕응감지위 오악산왕응감지위 사해용왕응감지위 사시토왕응감지위 직선조하감지위 회선조응감지위 처선조응감지위 처외선조응감지위 칠성사자래 대지위 좌측사자래 대지위 우측사자래 대지위 명부사자래 대지위 천장길방하사 이사진인하시니 물비소시하시고 소원성취케 하옵소서. 구천하감지위 증산상제하감지위 증종조하감지위 명부시왕응감지위 오악산왕응감지위 사해용왕응감지위 사시토왕응감지위 직선조하감지위 회선조응감지위 처선조응감지위 처외선조응감지위 칠성사자래 대지위 좌측사자래 대지위 우측사자래 대지위 명부사자래 대지위 천장길방하사 이사진인하시니 물비소시하시고 소원성취케 하옵소서. 천상옥경 천존신장 천상옥경 태을신장.
상하병국 내성병력 장군 백마원수 대장군 내성벼락 장군 앞귀잡귀 금난장군 삼수삼계 도원수 지신병력 대장군 천지조화 풍운신장 태극두파 팔문신장 육정육갑 둔갑신장 삼태칠성 제대신장 이십팔수 제위신장 가마미성 조화대령 역발산 오봉구천 상세군 직속직속 어멍극금 여율령 천상옥경 천존신장 천상옥경 태을신장 상하병국 내성병력장군 백마원수 대장군 내성벼락장군 앞귀잡귀 금난장군 삼수삼계 도원수 지신병력 대장군 천지조화 풍운신장 태극두파 팔문신장 육정육갑 둔갑신장 삼태칠성 제대신장 이십팔수 제위신장 가마미성 조화대령 역발산 오봉구천 상세군 직속직속 어멍극금 여율령 천상옥경 천존신장 천상옥경 태을신장 상하병국 내성병력장군 백마원수 대장군 내성벼락장군 앞귀잡귀 금난장군 삼수삼계 도원수 지신병력 대장군 천지조화 풍운신장 태극두파 팔문신장 육정육갑 둔갑신장 삼태칠성 제대신장 이십팔수 제위신장 가마미성 조화대령 역발산 오봉구천 상세군 직속직속 어멍극금 여율령 나무미륵 당래불 당래미륵 천지불 천지미륵 광제불 광제미륵 수명불 수명미륵 복수불 복수미륵 세존불 세존미륵 영세불 나무미륵 당래불 천지만월 광명성 오만극락해두여 지기금지원이대강 나무미륵 당래불 당래미륵 천지불 천지미륵 광제불 광제미륵 수명불 수명미륵 복수불 복수미륵 세존불 세존미륵 영세불 나무미륵 당래불 천지만월 광명성 오만극락해두여 지기금지원이대강 나무미륵 당래불 당래미륵 천지불 천지미륵 광제불 광제미륵 수명불 수명미륵 복수불 복수미륵 세존불 세존미륵 영세불 나무미륵 당래불 천지만월 광명성 오만극락해두여 지기금지원이대강.
잠시 묵송의 시간을 갖겠습니다.